명절이 다가올 때마다 제 심장은 묘하게 빨리 뛰기 시작합니다. 달력을 넘기다가 명절 날짜에 동그라미가 쳐진 걸 보는 순간 가슴 한편이 철렁 내려앉는 기분이죠. 아침에 눈을 뜨면 머릿속은 이미 할 일 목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시장에 가서 장을 봐야 하고 나물이며 전이며 탕거리까지 빠짐없이 챙겨야 하니까요. 저는 박소연, 결혼 십삼 년 차 둘째 며느리입니다. 십삼 년이면 익숙해질 법도 한데 명절만 되면 여전히 초보 며느리처럼 긴장됩니다. 손이 떨리고 밤에 잠도 설치게 되죠. 남편은 늘 같은 말을 반복합니다. 요즘은 간소하게 하면 돼. 너무 부담 가지지 마. 하지만 막상 시댁 대문을 들어서는 순간 그 말은 허공에 흩어지는 민들레 홀씨처럼 사라져버립니다. 시어머니는 예전처럼 풍성하게 차리고 싶어 하십니다. 명절인데 이 정도는 해야지라며 메모지에 적어놓은 명절 음식 리스트를 펼치시면 저는 속으로 한숨을 삼킵니다. 그 많은 음식을 준비하는 건 결국 제 몫이니까요. 형님은 매번 늦게 도착합니다. 시어머니는 형님이 도착하기도 전에 먼저 변명을 시작하십니다.
큰애도 애들 둘 챙기느라 얼마나 힘들겠니. 길도 멀고.
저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속으로 반문합니다. 저도 아이 둘 키우는데요. 저희 집도 먼데요. 하지만 입 밖으로 내지는 못합니다. 둘째 며느리는 원래 참아야 한다는 보이지 않는 규칙이 있으니까요. 형님은 도착하자마자 빈손으로 들어오면서 아이고, 길이 너무 막혀서 죽는 줄 알았어요 라며 한숨부터 쉽니다. 저는 부엌에서 그 소리를 들으며 속으로 중얼거립니다. 명절이니 길이 막히는 건 당연한 일인데 일찍 좀 출발하면 되지. 전을 부치며 쏟아지는 기름 냄새 속에서 튀는 기름에 손등이 데이면서도 저는 늘 같은 생각을 합니다. 왜 명절은 늘 나만의 전쟁일까? 왜 나는 전투복을 입고 부엌에 서 있고 형님은 거실 소파에서 커피를 마시는 걸까? 그렇게 명절은 저에게 가족이 모이는 따뜻한 날이 아니라 견뎌내야 할 긴 하루가 되어버렸습니다. 시댁 부엌 불을 가장 먼저 켜는 사람은 언제나 저입니다. 새벽 다섯 시. 아직 어둠이 가시지 않은 시간에 일어나 부엌으로 향합니다. 도라지는 물에 불려놨던 걸 건져내고 시금치와 숙주는 데쳐서 양념을 묻혀야 하죠. 육수는 미리 끓여두지 않으면 맑은 국을 만들 수 없어서 새벽 일찍부터 약한 불에 은근히 끓여둡니다. 그리고 차례상에 올릴 과일들을 준비하고 어제 만들어 놓은 각종 전들을 올릴 제기들을 하나하나 닦습니다.
손목은 뻐근하고 허리는 끊어질 것 같지만 멈출 수 없습니다. 그렇게 아침에 차례상을 차리고 정리하면서 온종일 부엌에서 일하다 보면 어느덧 점심 무렵이 됩니다. 그때쯤 형님네 차가 마당에 들어섭니다. 느긋하게 마치 소풍이라도 온 것처럼 밝은 얼굴로요. 손에 들린 건 작은 과일 바구니 하나. 사과 다섯 개와 배 서너 개가 전부입니다. 조카들이 신나게 뛰어들어오며 작은 엄마, 전 냄새 너무 좋아요. 벌써 배고파요. 하며 주방으로 들어옵니다. 아이들이야 귀엽죠. 하지만 그 뒤로 들어오는 형님의 표정을 보면 제 얼굴 근육이 굳어지는 걸 느낍니다. 저는 억지로 입꼬리를 올리며 인사합니다. 형님 오셨어요? 형님은 늘 같은 레퍼토리로 시작합니다.
아이고, 이번에도 동서 덕분에 명절상 제대로 차리네. 나는 이런 거 도통 소질이 없어서 말이야. 동서 손맛이 최고야, 정말.
그 말은 칭찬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나는 안 할 거니까 네가 다 해라는 선언문입니다. 아름답게 포장된 면죄부죠. 식사 시간이 되면 형님 아이들이 가장 먼저 상 앞에 앉습니다. 어른들은 그 모습을 흐뭇하게 바라보시며 우리 손주들 잘 먹어라 하십니다. 저는 아직도 앞치마를 두르고 뒤처리를 하다가 마지막으로 자리에 앉습니다. 밥을 먹으면서도 머릿속은 이미 설거지 생각으로 가득합니다. 저 많은 그릇들, 기름때 묻은 프라이팬들, 냄비들. 그리고 어김없이 느끼는 서운함. 마음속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질문 하나. 이 가족 안에서 나는 언제쯤 손님처럼 앉아서 쉬어볼 수 있을까? 하지만 그 질문은 입 밖으로 나오지 못하고 다시 가슴속 깊은 곳으로 가라앉습니다. 명절이면 어른들이 조카들에게 용돈을 챙겨주는 게 우리 집안의 전통입니다. 저와 남편도 형님네 아이들에게 늘 봉투를 건넸죠. 사실 저희 형편이 넉넉한 편은 아닙니다. 남편 월급으로 빠듯하게 생활비를 맞춰가며 사는데 그래도 명절이니까 조카들인데 하며 마음을 모았습니다. 매번 오만 원씩 두 봉투를 준비했죠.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단 한 번도, 정말 단 한 번도 형님에게서 용돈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처음엔 깜빡하셨나 보다 싶었어요. 한두 번쯤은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삼 년째 같은 상황이 반복되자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깜빡임이 아니라 의도적인 무관심이라는 걸. 명절 저녁 조카들이 우리한테서 봉투를 받으며 고맙습니다 하고 인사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저는 옆에 서 있는 제 딸의 얼굴을 흘끔 봅니다. 딸아이의 표정이 살짝 굳어지는 게 느껴집니다. 열 살배기 아이도 그 차이를 느끼는 거죠. 엄마, 우리는 왜 안 받아요? 집에 돌아오는 차 안에서 딸아이가 조심스럽게 물었을 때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큰 엄마가 바쁘셔서 깜빡하신 거야. 거짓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이에게 어떻게 진실을 말할 수 있겠습니까? 큰엄마는 너희한테 관심이 없어라고요. 시어머니도 몇 번은 눈치를 채셨는지 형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큰애야, 너희도 조카들 용돈 챙겨줘야지. 소연이네가 매번 너희 애들 챙기는데.
하지만 형님의 대답은 언제나 똑같았습니다.
아이고, 이번에도 깜빡했네요. 다음엔 꼭 챙길게요.
그리고는 환하게 웃어 넘깁니다. 저는 그 웃음이 가장 얄미웠습니다. 돈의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오만 원이 문제가 아니라 공평하지 않다는 그 마음의 문제였으니까요. 우리 아이들도 이 집안의 손주인데 왜 늘 투명인간 취급을 받아야 하는 걸까요? 어느 해 추석 형님네가 아예 오지 않았습니다. 명절 사흘 전쯤 전화가 왔죠.
어머니, 죄송한데 이번엔 못 갈 것 같아요. 남편이 갑자기 독감에 걸려서 열이 삼십팔 도까지 올랐어요. 애들한테 옮길까봐 걱정이고 장거리 운전도 무리일 것 같아요.
시어머니는 걱정 가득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어쩔 수 없지. 건강이 우선이니까 집에서 푹 쉬어. 차례상은 우리가 지낼게.
저는 그 통화를 옆에서 들으며 그럴 수도 있지 생각했습니다. 독감이면 정말 위험하니까요. 그런데 명절이 끝나고 며칠 후 사촌 올케에게서 카톡이 왔습니다. 추석 때 큰형님네 스파리조트에서 봤어요. 애들이랑 수영장에서 노는 거 봤는데 독감 걸렸다면서요. 순간 제 손이 멈췄습니다. 핸드폰 화면을 멍하니 바라보다가 천천히 그 의미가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독감은 거짓말이었습니다. 형님네는 시댁에 오는 대신 가족끼리 스파에서 휴가를 즐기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침대에 누워 천장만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왜 굳이 거짓말까지 하면서 빠질까? 그냥 솔직하게 올해는 가족끼리 쉬고 싶어요라고 하면 안 되는 걸까? 거짓말이 더 비겁하게 느껴졌습니다. 차라리 가기 싫어요라고 했다면 섭섭하지만 그래도 솔직함은 인정했을 텐데. 그때부터였습니다. 형님에 대한 제 마음속 감정선이 서운함을 넘어 불신으로 바뀌기 시작한 게 이제 형님이 하는 말 하나하나가 의심스러워졌습니다. 이것도 거짓말 아닐까? 그 사건 이후 저는 명절이 올 때마다 남편에게 속마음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형님이 너무한 거 아니야? 거짓말까지 하면서 안 오고, 와도 늦게 오고, 우리 애들은 신경도 안 쓰고. 하지만 남편의 대답은 늘 똑같았습니다. 에이, 그냥 넘어가. 크게 신경 쓸 일도 아니잖아. 부모님 마음만 편하시면 되는 거지 뭐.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더 속상했습니다. 남편은 제 편이 아니었습니다. 아니, 편을 가를 생각조차 없었죠. 그저 분란을 일으키지 않고 조용히 넘어가는 게 최선이라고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냥 넘어가자고? 나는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 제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쉿, 애들 깬다라며 제 입을 막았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속에 무언가가 와르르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그냥이라는 단어 안에 제 모든 수고와 눈물이 지워지는 것 같았습니다. 새벽부터 부엌에서 허리가 끊어질 듯 일하고 손목이 저려올 때까지 전을 부치고 아이들 용돈 챙기느라 생활비를 아끼고 그 모든 게 그냥 넘어갈 일이라니요? 명절날 형님은 거실 소파에 앉아 차 마시며 웃고 있고 시어머니는 소연아, 너 아니면 누가 이렇게 잘하니? 라며 제 어깨를 토닥이십니다. 그 말이 예전에 위로였는데 이제는 짐처럼 느껴집니다. 나 아니면 안 되니까 넌 계속 해야 해라는 의미로 들리는 거죠. 남편은 늘 티비 앞에서 축구를 보며 웃고 저는 부엌과 거실을 오가며 설거지를 합니다. 그 순간 처음으로 생각했습니다. 나도 이제는 말해야겠다. 더 이상 참지 않겠어. 추석이 끝난 며칠 후 가족 단톡방에는 형님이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우리 동서가 워낙 부지런하고 능력 있어서 어머니 일 다 척척 해드리네요. 우린 그렇게까지는 못하겠어요. 각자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표면적으로는 칭찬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속마음은 달랐습니다.
너만 잘난 척하지 마.
나서지 말라고.
시댁 식구들은 아무도 답하지 않았고 저 역시 답장을 하지 않았습니다. 핸드폰을 꼭 쥔 손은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갈등은 사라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다른 형태로 변해가고 있을 뿐이었죠. 시간이 흘러 또다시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저는 또 마음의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엔 또 무슨 일이 생길까? 추석 일주일 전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소연아, 올해는 일찍 안 와도 된다.
순간 귀를 의심했습니다. 네? 어머니 뭐라고 하셨어요?
일찍 안 와도 된다니까. 큰애가 이번엔 먼저 내려와서 돕겠다고 했어. 너도 좀 쉬어.
남편도 말했습니다. 여보, 이번엔 진짜 우리 쉬자. 어머니가 괜찮다고 하셨잖아. 추석 당일 오랜만에 늦잠을 잤습니다. 아침 아홉 시가 넘어서야 눈을 떴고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은 너무나 따뜻했습니다. 점심때쯤 시댁에 도착했을 때 부엌에서는 형님이 앞치마를 두르고 이것저것 하고 계셨습니다. 시어머니는 옆에서 음식을 담고 계셨고 제가 들어서자 형님은 돌아보며 말했습니다.
왔어. 오늘은 내가 할게. 동서는 좀 쉬어.
그 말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거실로 갔습니다. 소파에 앉아 티비를 보는 순간 이상하게 눈물이 났습니다. 감동인지 안도인지 알 수 없는 눈물이었습니다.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진짜 명절은 한 사람이 희생하는 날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할 때 따뜻하다는 것을. 그날 온 가족이 둘러앉은 식탁은 그 어느 때보다 따뜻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억울한 작은 며느리가 아니었습니다. 참는 대신 말할 줄 알고 요구할 줄 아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후 명절마다 조금씩 변화가 이어졌습니다. 형님네는 늦게 오긴 하지만 손에 선물과 용돈을 챙겨 오셨고 시어머니는 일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저와 남편, 아이들, 형님, 가족 모두 함께 준비하고 함께 즐기는 명절이 되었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명절은 단순히 음식과 전통이 아니라 서로를 배려하고 이해하며 함께 만들어가는 하루라는 것을. 작은 며느리는 이제 더 이상 작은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목소리를 내고 마음을 표현하며 가족과의 관계 속에서 균형을 찾을 줄 아는 사람이 되었습니다.